안녕하세요. 에어드랍 에이티엠의 진희입니다. 오늘은 웨이브의 founder인 사샤 이바노프가 설립한 신규 프로젝트 유닛 네트워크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프로젝트 소개와 함께 현재 진행 중인 캠페인도 자세히 설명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유닛 네트워크는 차세대 블록체인 플랫폼으로 사용자가 쉽고 간편하게 암호화폐를 활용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웨이브 위에서 구동되며 앞서 말씀드린 대로 웨이브의 씨이오이자 founder인 사샤 이바노프가 backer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웨이브의 경우 국내 거래소인 업비트와 빗썸에도 상장이 되어 있어 접근성도 좋은 편인데요. 이 웨이브 위에서 구동되는 유닛 네트워크는 블록체인 배포를 단순화하고 보안을 위해 웨이브의 restaking을 활용하고 경제적 인센티브를 강화하기 위해 외부 유동성 소스에 연결합니다. 이더리움, 비에스씨, 솔라나 등의 블록체인을 지원하며 효율적인 cross-chain 유동성 전송을 위한 분산형 검증자 네트워크를 자랑하는데요. 이는 블록체인 환경 전반에 걸쳐 유동적인 자산 이동과 최적의 디앱 기능을 보장한다고 합니다. 일단 현재 초기 프로젝트인 만큼 앞으로가 기대가 되는데요. 구월에 mainnet 출시 및 티지이가 예정되어 있어서 그 전에 살짝 발을 담궈볼까 합니다. 꾸준히 시스템 업그레이드가 예정되어 있고 텔레그램 게임 출시를 통해서 더 많은 user onboarding을 기대해볼 만한데요. 텔레그램 게임도 그냥 탭만 하는 게임이 아니라 훨씬 몰입감이 있는 게임이 될 거라고 하더라고요. 요즘은 텔레그램에서 잘 되는 프로젝트들도 나오니까 빨리 출시하면 좋겠네요. 홈페이지를 보면 사용자가 quest를 clear하고 플랫폼의 성장에 기여함에 따라 유닛 네트워크의 기본 유틸리티 토큰인 단위 포인트 유피를 적립할 수 있습니다. quest를 완료할 때마다 사용자는 순위도 올릴 수 있는데요. 게임화된 접근 방식이 사용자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위한 촉매제 역할을 하여 유닛 네트워크를 성장시키는 원동력이 될 것 같네요. quest도 계속해서 나올 예정이라고 하니까 주시하고 있으면 좋겠죠? 현재는 testnet과 staking 등 네 가지 종류의 캠페인이 있는데요. 이번 캠페인에는 십만 달러 상당의 유닛제로 토큰이 할당되어 있습니다. 우선 testnet 캠페인과 진리 캠페인을 한 번에 설명드릴게요. 먼저 진리 유닛 네트워크 페이지에 접속하고 로그인하고요. quest를 하나씩 진행할게요. 진리 이벤트는 대부분 간단하잖아요. 부담 없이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트위터 연결하고 클레임하고요. 다음으로 유닛 네트워크 퀘스트 페이지로 들어갑니다. 여기서도 지갑 연결을 하고 네트워크 체인 바꿔줄게요. 지갑 연결 완료했으면 페이지를 한 장 찍어서 진리로 돌아갈게요. 진리에서 화면 첨부해서 보내주고요. 이제 에스엔에스 관련 미션 해볼까요? 트위터에서 유닛 네트워크 follow하고 텔레그램 채널들 입장하고요.
디스코드 입장에서 verify 한번 눌러주면 간단하네요. 마지막으로 유닛 네트워크의 트위터 게시물에 like 눌러서 하트 남기고 코멘트 하나 달아주세요. 리트윗하고 리트윗 주소 넣어주기. 그럼 에스엔에스 미션도 clear. 다음은 간단한 퀴즈 풀어볼까요? 총 네 문제인데요. 답 그냥 가르쳐 드릴게요. 일 번 답은 삼 번, 이 번 답은 일 번, 삼 번 답은 이 번, 사 번 답은 일 번입니다. 끝났으면 이제 유닛 네트워크 캠페인 페이지로 이동할게요. 아까 지갑 연결했던 그 페이지입니다. 그럼 마저 clear 해볼까요? 트위터 연결해 줄게요. 다음으로 testnet 수도꼭지에서 토큰을 받아서 transaction을 찍을 건데요. 생각보다 간단하니까 천천히 따라오세요. 유닛 홈페이지에서 수도꼭지로 들어가서 사용하실 지갑 주소 넣고요. 토큰을 받을게요. 참고로 수도꼭지는 여섯 시간에 한 번씩 토큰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유닛 네트워크의 덱스인 스왑파이로 가서 한번 거래를 해볼까요? swap 토큰으로 swap을 하고 testnet explorer에 가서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transaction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졌죠. 이러면 퀘스트도 성공으로 나오고요. 반복하다 보면 transaction 미션도 간단하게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웨이브 staking인데요. Invite code를 받아서 들어가야 하는 staking 프로그램으로 웨이브 staking을 통해 유닛제로 토큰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지갑은 키퍼 월렛을 사용하셔야 하니까 다운받아서 개설해 놓으시면 됩니다. 캠페인 종료 후에는 웨이브 전액 인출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미리미리 토큰 선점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겠죠? 다음은 엘투엠피 토큰 staking입니다. 웨이브캡에서 staking을 할 수 있고요. 엘투엠피 토큰을 staking해서 이십사 개월 동안 유닛제로 토큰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 공급량의 십에서 이십 퍼센트를 분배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현재 엘투엠피 토큰은 거래가 가능한데 엘투엠피 토큰을 통해서 유닛제로의 가치를 대략적으로 추측해 볼 수도 있겠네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아직 출시 전이긴 하지만 텔레그램 게임 소식도 있습니다. 그동안 보던 단순한 탭 게임이 아니라 보다 몰입감 있는 경험을 제공하는 게임이라고 하는데요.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예측하는 게임이 될 거라고 하네요. 일단은 지켜보다가 출시되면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웨이브의 founder가 만든 유닛 네트워크의 다양한 소식을 알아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다음엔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